죄송합니다. 그 화면을 발신하는 쪽 서브 컴퓨터, 그러니까 게임용 컴퓨터가 약간 이상 문제를 일으켜서 거시기가 되었습니다. 네. 폴아웃 시즌 패스를 보냈었는데 이미 있었다고 해가지고 취소했다고요. 감사합니다. 마음만 받겠습니다. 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왜 이래 또. 아, 왜 어디서부터 저장된 거야? 아, shit the fuck. 그래도 다행이다. 여기서부터 저장이라. 빠르게 빠르게 갈게요. 빠르게. 먹을 것도 없어요. 그냥 바로바로 가자. 그러면서 한 번씩 챙겨보는 꼰대 개복어.
Going down. Basement. Basement. Going down.
Going down. 야, 얘 구울소굴이네. 딱 보니까. 그죠? 뭐야, 어디가? 그대로 나가는 건가요? 설마 바깥? 와. 아, 이거 jetpack 달고 싶다, 진짜. 아, 브라더후드 빨리 깨가지고 jetpack 달고 날아다니고 싶다. 근데 T60용 jetpack만 주겠지? 싫어! 여기는 좀, 여기서 한번 죽으니까 기분 이상 나빠졌어. 다른 데 갑시다. Jetpack 만들어 보고 싶어도 만들기가 그렇게 힘들다던데. 어? 브라더후드 저기서 뭐하냐? 구경 가야지. 뭐하니? 와, 이거 아예 기사단들 파견 나와있네.
Hi. Our vertibirds should give us the air superiority we need to win this war.
제공권 확보한다고 와있대. 설마 이것도 브라더후드 거야? 아니지? 아, 백조요? 이미 가셨어요, 그분.
아, 구울 냄새가 나는데. 더러운 구울의 향기가. 자, 여러분들 지식 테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바깥 한번 쳐보세요. 바깥. 저는 써놓겠습니다, 지금. 자, 저는 엔터만 치면 돼요. 얼, 얼, 헐. 맞췄는데, 저는 엔터만 치면 되죠. 네.
I'm not gonna make it.
자씨! 저 팔 떨어졌죠? 요걸로 주스면 됩니다, 아이템. <laughs> 그래서 일부러 손만 톡 떨어뜨렸죠. 네. 어때요? 참 쉽죠? 아까 전에 아이템 줄라다가 못 준 거지, 지금? 얘 어디 갔니? 딴스. 딴스 이 새끼 어디 갔니?
Hey.
Ready.
이 새끼가 hiding을 하네.
A smart soldier is always prepared.
이 unique는 그 친구들한테 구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 그 상인들이 있어요. 여잔데 이름이 뭐였더라? 여잔데 하여튼 이름이 굉장히 좀 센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그거 거시기가 하거든요. 이 집 한번 놀러 가볼까?
You hear that?
레이톤 타워. 아유, 누가 그런 거, 아, 미친, 내가 내 총에! Going down. 땅속으로 down.
미쳐가지고 날 찍어.
Long live the Brotherhood!
스팀팩도 엄청 많을 텐데 나. 한 100개 있겠.